속도가 찾으러 고고. 키즈런이 어디 있습니까? 키즈런 도대체 엘리베이터 타도 안 나오고 여기 앞에 있는데 에스컬레이터 타도 들어가는 곳을 찾을 수가 없고
입구가 어디야?
도대체 입구가 어디에 있습니까? 입구 찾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있는데
아, 여기 있었네. 왜 여기 못 갔지?
어머,
화살표를 반대로 해놨네.
괜히 다른 곳으로 갔다 갑니다. 우리 애기는 지금 졸린데 점점 낮잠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요 잠바를 좀 벗겨주세요. 그쪽 아니야.
로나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저거 보고 지금 저거 뛰는 애들
어디가? 일로, 일로, 아, 일로 가야지 갈 수 있어.
졸려요. 졸려 죽겠어요. 근데 엄마 아빠가 이상한 데 데리고 왔어요. 어디야?
아, 키즈런.
저기 있다. 아니, 미로를 엘리베이터 타도 찾을 수가 없고. 드디어 찾았어요.
우와.
엘리베이터는 없는 건가?
베베쿠아는 또 뭐야?
아닌데 여기? 키즈런 어디? 키즈런 어딨냐고요, 키즈런.
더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되게 어린애들이 오나 봐.
여기서 수영하는 거야. 여기 그때 오라고 그랬었던 거야. 여긴가요? 아, 여기 찾아. 이야, 엘리베이터가 몇 호 엘리베이터 타고 와야 돼? 다시 들어가 봐.
몰라.
엘리베이터 몇 호인지 모르겠는데? 안 써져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자.
11시 이전 입장, 11시 이전 입장? 이거
잠깐만, 한 시간만 쓸 건데, 이따 할 건데, 얼마 해야 되는지 물어볼까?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호자 두 분의 아이 한 분이신가요? 혹시 몇 개월이실까요?
네.
8개월.
17개월인데 저희 1시간 정도만 있다 갈 것 같은데 가격이 어떻게 돼요?
아, 저희가 일단 기본 2시간이시고요.
네.
24개월 미만이실 경우에는 14,000원이시고 24개월 이상이시면 20,000원입니다.
14,000원?
일단 기본 2시간이라서 저희가 따로 1시간 요금제는 없긴 합니다.
아, 기본 2시간이구나. 그럼 그렇게 일단 보호자는 4,000원?
네.
아, 예.
네, 보호자 4,000원이시고요.
네.
혹시 24개월 미만이시면 혹시 등본 있을까요?
네.
등본이나 뭐 증명할 수 있는 서류.
등본을 잠시만요. 우와, 이렇게. 오! 어디 갔어? 로은아, 엄마, 나 양말 벗겨줄게. 양말 벗겨줄게. 일로와. 양말 벗겨줄게. 아, <laughs> 안녕.
서로 아빠는 어딨어? 아빠 너 내려주고 갔어?
잠깐 양말 벗겨줘야 되지. 미끄러질까봐. 가방도 넣어놔야 되나? 무거워.
우리 19번, 20번이야.
19, 20번? 옷 마커는? 아, 여기 이렇게 있구나. 여기 이렇게 있었어. 우와, 우리 로운이 들어갑니다. 응. 공! <laughs>
고마워. 던져, 던져.
저기로 던져. 저기로 던져.
예.
아빠 오라고 해서 저기서 내려오라고 해야겠다.
어린이에게 손으로 쳐봐, 아빠처럼. 이렇게 손으로. 도망쳐, 이 공이다.
오! 오! 야, 진짜 빨라.
내려가. 발. 무서워? 내려가. 간다. 간다.
알았어.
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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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머머머머. 왜?
아니, 발 때문에 더 위험해, 이거.
아, 괜찮아. 아, 괜찮아.
발 때문에 위험해.
어?
발 때문에 더 위험해.
받아줘.
여기 시작해야지.
완전 여기다. 너는 이거 하고 하는
우리 애기 기어다니러 왔나요? 걸어다녀야지. 발이 아파, 발이 아파.
왼쪽 발이 아프다.
지금 접질렸어. 발목 부분에서부터. 한 바퀴 쓱, 쓱. 아주 그냥. 저 미끄럼틀 안 탄다고 했을 때 타면 안 됐었는데.
어,
처음에 무서웠어갖고 발로 제동 건 거잖아.
어.
옮겨봐! 옆으로!
아빠도 쌀까, 로나?
아이고. 너네 뒤로 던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던지면 안 돼. 거기 앞에다 담아.